마흐무드 모히엘딘 세계은행 수석부총재가 북한 가입과 지원에 대한 가능성을 내비쳤습니다. 또 지속가능 발전 목표와 개발금융 최대화 추진에 대한 민간기업 지원 활용 방안을 고려한다고 밝혔습니다. 모히엘딘 부총재는 십칠 일 한국생산성본부가 주최한 이천십팔 다우존스 지속가능경영지수 컨퍼런스 참석차 방문한 그랜드 하얏트 서울호텔에서 기자간담회를 열고 북한이 국제사회의 기대에 부응하는 평화와 번영 수준을 갖출 경우 세계은행 회원국 가입을 환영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모히엘딘 부총재는 과거 회원국 신청 과정에서 절차가 길어져 검토가 오래 걸렸을 때 신탁기금 방식으로 해당 국가에 경제적, 기술적 지원을 했던 사례를 들며 북한에 대한 선제적 지원 가능성도 내비쳤습니다. 모히엘딘 부총재는 또 지속가능 발전 목표, 즉 에스디지에스 성공을 위해 민간기업 자원을 활용하는 방안을 고려하고 있다는 입장을 내놨습니다. 세계은행은 에스디지에스로 연간 약 십이조 달러의 경제적 가치와 일자리 삼억 팔천만 개가 창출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세계은행은 에스디지에스 보완을 위해 개발금융 최대화인 엠에프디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국제금융공사, 국제부흥개발은행, 국제개발협회, 다자간 투자보증기구 등 산하기관이 참여한 이 프로젝트에 대해 세계은행은 민간 투자를 유치하기 위한 정책 개정 가능성 타진과 대중지원에 돌입하는 등 모델 메커니즘을 갖추고 있습니다. 모히엘딘 부총재는 이를 위해 인적자원 부분에서 이 위를 차지하고 개발도상국에서 선진국으로 성장한 경험이 있는 한국이 도움이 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한편 이번 디제이에스아이 컨퍼런스에서 모히엘딘 부총재는 에스디지에스의 성공을 위한 백육십구 개 세부 목표 설명과 함께 한국이 지닌 과학, 인재, 기술, 혁신 경험이 도움이 될 수 있는 국제적 아젠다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이어 국내 정부, 기업, 학계 관계자와 만나 지속가능 발전 목표 아젠다 동참을 당부했습니다.